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부채 빼면 내 돈은 백 원인데 아파트는 천 원인 상황. 결론은 정해져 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끌하면 안 됩니다. 영끌하면은 큰일 납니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오백 세대에 대한 매매 가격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밑에 그림은 어, 지금 알록달록하죠. 알록달록한데 오백 세대 전체에 대해서 매수 가격이 얼마였다, 요걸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까만색이 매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다르죠? 옛날에, 옛날은 왼쪽입니다. 옛날에 샀던 사람은 저렴하게 매수했을 거고, 최근에 매수한 사람은 어, 비싼 가격에 매수를 했을 겁니다. 아파트 오백 세대지만 매수한 단가가 다 다르죠. 그리고 제일 오른쪽 끝에, 어, 있는 저 가격이, 저 매수 가격이 마지막 실거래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실거래가가 맞다고 하면 저 가격대가 빨간색 선이 되는 겁니다. 빨간색 선, 시세가 되는 겁니다. 저게 진짜 맞다면. 그리고 그 빨간색 선 위에서 매수한 사람은 손해본 사람들이겠지요. 나머지는 이익을 봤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이익이 하늘색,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에다가 이익을 더하면 빨간색 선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요거는 가만히 보시면 대략적으로 마지막 실거래가가 시세가 맞다면, 시세가 맞다면 평균적으로 이 배 상승한 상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가정을 한 그래프입니다. 마지막 실거래가가 시세가 맞다면 요 가정을, 어, 붙였는데, 그 이야기는 이익 확정되려면 사람들이 돈을 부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 하늘색 부분만큼 사람들이 돈을 부어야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팔렸을 때 이익이 나는 것이지 지금은 호가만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니죠. 분홍색 부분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분홍색 부분은 대출 금액입니다. 영끌했죠. 영끌해서 최근에 아파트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익 확정되려면 사실은 사람들이 돈을 붓고 하늘색 부분에, 그리고 대출 갚아야 하죠. 분홍색 부분 갚아야 합니다. 그리고 숨어있는, 어, 또 가격이 또 있죠. 매수 가격에 숨어있는 전세, 전세금까지 다 갚아야지, 그래야지 이익이 확실하게 실현이 되는 겁니다. 오백 세대 전부 다. 지금은 어떤 사람은 이익 실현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속으로만 이익 났구나 생각하고 있고 요런 단계인데 오백 세대 전체가 다 이익을 실현하려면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돈을 붓고, 어, 대출 갚고 전세도 정리를 하고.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지금 아파트 가격은 많이 올랐지만 사람들 소득은 실질적으로 거의 오른 게 크게 없습니다. 방금 그 소득은 대한민국 전체 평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프를 보면은 최근에 영끌한 몇 건의 거래로 시세를 결정했는데 그게 전, 진짜로, 그게 진짜로 이익이 맞을까? 지금 하늘색 부분이 진짜 이익이 맞을까? 이런 질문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사실 찐으로, 찐으로 믿을 수 있는 유일한 가격은 매수 가격밖에 없습니다. 매수 가격만 믿을 수가 있는 것이지 다른 거 믿을 거 아무것도 없죠. 왜냐하면 피아이알 칠이 정상인데 지금 피아이알이 이십오죠. 임대 수익률이 굉장히 낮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소득 수준에 비해서 아파트 매매 가격이 너무 높다는 거죠. 엄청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대부분이 개무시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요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피아이알, 피아이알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중요한 숫자입니다. 피아이알 칠하고 피아이알 이십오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아이알 칠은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만 이십 년 분할해서 원금과 이자 상환 조건으로 대출받아서 집을 살 때 형성되는 수치가 피아이알 칠입니다. 정상이죠. 그런데 피아이알 이십오는 대출 가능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자만 갚는 조건으로 대출받아서 주택에 몰빵할 때 형성되는 수치가 피아이알 이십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주택 가격 상승할 여지가 엄청나게 크죠. 반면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주택 가격은 무조건 폭락을 합니다. 지금 우리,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피아이알 이십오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피아이알 칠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장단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월세로 거주하는 비용과 주택을 매수해서 거주하는 비용이 거의 같아지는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어, 내용이죠. 지극히 정상적인 상황이 피아이알 칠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가는 것은 거의 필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가는 것은 필연이고, 특히나 인구 절벽이 오면은 주택은 남아 돌고, 어, 그러면은 전세 제도는 없어지면서, 어, 매매가 수직갭 하락 생기고 피아이알은 칠 쪽으로 갈 겁니다. 이것은 그냥 정해져 있는 사실입니다. 시기가 언제인지 그 문제이지 결국에는 피아이알 칠 저 방향으로 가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래서 피아이알 이십오인 지금 대한민국 상황 굉장히, 어, 시세라고 하는 것이 불안정한, 어, 수치입니다. 불안정한 수치를 근거해서, 어, 그 시세로 현재, 어, 현재 가격에 매수를 한다. 한마디로 고점 매수를 한다. 그 이야기는 나중에 폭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폭망을 확정짓는다. 그 이야기하고 똑같기 때문에 당분간 특히나 아파트, 아파트는 지금 피아이알 이십오 나오죠. 아파트는 사면 거의 망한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